끝내주는 definition 벌집 삼겹 무조건 무줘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명품 고기마루 이대입니다. 네, 오늘은 어, 호주산 엘에이 갈비죠. 예, 엘에이 갈비를 어, 찜용으로 한번 썰어 보고자 합니다. 찜용으로 주문이 좀 들어왔는데 어, 일반 두께하고 좀 다르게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자르기 전에 엘에이 갈비 이게 원형이거든요. 보통 우리가 이제 엘에이 갈비를 자를 때는 한 요 정도 두께, 예, 일반적으로 정육점에서 판매하는 요 정도 두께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잘라 나가는데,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도 찜으로도 드시긴 합니다. 뭐 그냥 드시기 나름이니까 그렇게 해서 뭐 양념 재어서 저거 뭐야 후라이팬에 양념으로 구워 드시기도 하고, 아니면 요 사이즈로 저 생으로 그냥 녹여서 그렇게 구워 드시기도 하는데, 아, 오늘 자를 거는 보통 우리가 이제 한우 찜갈비 정도 하면 이렇게 좀 넓적넓적하게, 예, 좀 넓적넓적하게 그렇게 자르는 사이즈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예, 요런 식으로 요 덩이로 치면 한 사 등분 정도 그렇게 해서 넓적넓적하게 이렇게 딱 잡고 뜯어 드시게끔 그렇게 한번 썰어 보려고 합니다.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골절기는, 예, 정육점 기계의 위험도 끝판왕입니다. 오늘도 긴장하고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찜갈비 사이즈로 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네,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해야 이렇게 잡고 뜯으시겠죠. 예. 요거를 어 뭐 요즘에는 압력솥이 잘 없는 가정들이 많은데, 그래도 요거는 압력솥에다가 한번 하면 정말 부들부들합니다. 부들부들. 예. 압력솥에 한번 푹 찌면 아주 좋습니다. 뭐 압력솥이 굳이 없으시면 이제 조금 중불 이하에다 놓고 이제 좀 장시간, 예, 법랑냄비 같은 뚜껑을 딱 닫고 장시간 이렇게 약불로 쑥 끓여주면 식입니다. 그래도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압력솥이 왔답니다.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 제가 쓰는 호주산 요게 사실 떡지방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미국산에 비해서 떡지방도 확실히 적고, 예, 굉장히 양호합니다.
킬코이 제품 중에는 요게 지금 가격이 두 번째로 센 건데, 미국산도 가격이 비싼 거는 예, 퀄리티가 높습니다. 근데 싸게 파는 미국산 그런 것들은 보면 굉장히 중간에 이제 마블링이라 그러는데 가운데 굉장히 기름밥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예, 조금 부담스럽죠. 예, 요거 같은 경우 보시다시피 떡지방이 거의 없고, 겉에 아까 제가 손질했는데 그런 것도 호주산은 제가 받는 제품은 별로 쳐낼 것도 많이 없습니다. 예, 드셨을 때 아주 만족감이 좋습니다. 예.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예, 요거는 압력솥에다가 찌시기 바랍니다. 예. 네, 이상 찜갈비용으로 엘에이갈비 예, 썰어봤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그 명절 때 예, 보통 이제 한우 선물 세트를 많이 하시는데, 어, 한우 같은 경우는 사실 금액대가 조금 부담스럽죠. 예. 그런 분들은 사실 제가 엘에이갈비 선물 세트를 굉장히 추천을 드리거든요. 실상 이제 한우 대비했을 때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어, 한 십만 원 중반대만 이렇게 하시더라도 저희가 선물 세트 나가는 그 이제 쟁반에 거의 스크린이 꽉 차버립니다. 예. 그랬을 때 드리는 분도 금액적인 부담도 좀 덜고, 받으시는 분은 예, 푸짐해서 좋고, 또 퀄리티가 높은 엘에이갈비 드셨을 때 또 맛, 맛이 있거든요. 실제로. 예, 찜으로 해 드시거나 아니면 양념 절여서 구워 드시거나 이랬을 때 굉장히 맛도 좋기 때문에 만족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서로서로 드리는 분, 받는 분 양쪽 다 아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선물 세트라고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예, 뭐 주문 주시면 일반 요정도 두께, 우리가 흔히 보는 그 정도 두께도 작업해드리고, 따로 저래 별도로 찜갈비 용도로 해달라 이렇게 주문을 주시면 저렇게도 이쁘게 포장해서 찜갈비용으로도 또 선물 세트가 나갈 수 있으니까 예, 믿고 맡겨주시면 멋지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품질은 항상 자신합니다. 예, 제가 비싼 거 받아서 예, 비싼 고기 이쁘게 잘 손질해 가지고 하거든요. 제가 손질하다가도 예, 퀄리티 떨어진다 그러면 바로바로 반품합니다. 진짜입니다. 아마 저한테 납품하시는 우리 또 사장님이 이걸 보시면 <laughs> 모르겠는데 예, 제가 굉장히 까탈스럽게 하거든요. 전국적으로 다 나가는 제품이라 굉장히 좀 신경 좀 써달라 항상 그러고 작업하다가도 그냥 바로 빼버립니다. 그래서 받으셨을 때 만족감은 확실히 제가 보증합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이상 명품 고기마루 이대희였습니다.